블록체인을 활용한 식품이력 추적 관리라는 주제로 농심 NDS 솔루션 개발연구소 차재열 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심 NDS의 차재열입니다. 제가 뭐 이 자리에 선 거는 그 블록체인 프로젝트 PM으로서 작년에 private 그 블록체인 기반 소고기 이력 관리 시스템 구축 PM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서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보다는 현실적으로 저희가 블록체인 구축할 때 어떤 이슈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블록체인 개념, 작년에 했던 이제 축산물 이력관리 시범 사업, 그다음에 사례 분석 및 전 세계적으로 어떤 동향으로 가고 있는지 뭐 앞에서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제가 하던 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 하면 shared ledger, smart contract, 프라이버시, 컨센서스 요 네 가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다 보니까 이 네 개가 중요하긴 한데 좀 더 발전해야 되겠다 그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Shared ledger는 분산 원장이긴 한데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모든 사람한테 공유하긴 싫다, 특정 사람들만 공유하고 싶다라는 그런 것에 대한 추가 사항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지금까지 저희가 대부분 분산 원장에 들어간 거는 텍스트 데이터나 DB성 데이터 형태였습니다. 이미지나 뭐 파일 같은 경우, 그러니까 영상 같은 경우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블록체인을 하게 된 목적 자체는 그 생산보다 그 공급이 많은, 그러니까 소비보다 공급이 많아서 이제 그 고객 중심의 시장이기 때문에 얼마나 잘 팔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잘 팔려는 걸 셀링하고 싶은데 텍스트로 된 거 이외에 어떤 것들을 갖고 더 셀링할 수 있느냐 그런 관점에 좀 발전을 지금 하고 있고요. Smart contract은 그 smart contract의 의미 자체가 블록체인으로 나오는 어떤 데이터를 갖고 그 다음 행동을 액션을 취한다는 입장인데 그런 그 비즈니스 logic이나 규칙에 의해서 transaction이 활성화되는 입장도 있고 추가적으로 나중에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뭐 작년 사업할 때 상호 검증이나 뭐 유통망 분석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smart contract 적용 범위가 좀 넓어져야 됩니다. 네, 프라이버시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게 그 지워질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긴 한데 또 그게 단점입니다. 뭐 GDPR이라든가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이런 입장에서는 일정 경과가 되면 지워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안도 강조해야 되고 지워져야 되고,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side chain, 그러니까 main block과 연계된 side chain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side chain은 정리하고 끝나면 일정 기간 되면 정리한다는 방식으로 이 프라이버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컨센서스 입장은 뭐 public 블록체인, private 블록체인 여러 블록체인 상에서 블록체인 속도를 하려면 동의가 필요하고 이 속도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빠르게 동의를 얻어내서 블록체인의 진본성을 확보하느냐 측면에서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제가 사업할 때 가장 크게 느낀 점은 DB가 있는데 DB 뭐 대부분 오라클로 아시는 DB하고 블록체인하고 차이가 뭐냐? 어떤 데에다가 블록체인을 쓰면 좋으냐? 어떻게 보면 블록체인도 일종의 DB의 일종입니다. 데이터를 저장해주는 일종인데 일반 DBMS는 읽고 쓰고 삭제, 읽고 쓰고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변경이 가능하다는 입장이고, 블록체인은 그 반대로 읽고 쓰기만 가능하다. 그래서 무결성하고 투명성을 보장할 수 있다. 이런 측면이 강조가 되고요. 대신 전통적인 DBMS는 접근 권한으로 관리하고 뭐 읽고 업데이트하고 삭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석을 해볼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은 어느 부분, 그러니까 블록체인이 만능이 아니라 블록체인은 대부분 시간순으로 정렬되고 감사가 필요한, 서로 다자 간의 협상이 필요한 부분에 블록체인을 쓰면 가장 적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가 한 군데에서만 봐야 되는 거냐? 그거는 DB가 맞고요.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보는 게 좋겠다 하는 거는 분산 제어가 필요한 데는 블록체인이 좋습니다. 그리고 transaction 속도가 굉장히 진짜 슈퍼컴퓨터처럼 필요한 부분은 일반 시스템이 낫습니다. 블록체인이 최대한 뭐 1000 TPS 이상 내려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load가 많아질수록 힘들고요. 블록체인은 다자 간의 정보를 공유하고 다자 간의 그 정보를 갖고 활용하는 시스템에 활용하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public 블록체인이 가장 많았을 겁니다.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비트코인은 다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public 블록체인인데, 이러다 보면 익명성이고 누구나 접근 가능해서 좋긴 하지만 속도도 떨어지고 누가 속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반대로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농림축산 국내에서 많이 하고자 하는 거는 컨소시엄 블록체인입니다. 특정 산업 분야의 종사자, 이해득실을 같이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비즈니스를 하자는 게 이제 컨소시엄 블록체인이고요. 그래서 그 참여자 간의 합의에 따라서 어느 정도 법칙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블록체인입니다. 이 블록체인에서 이제 정부 기관, 감독 기관으로서 이 데이터가 맞는지 또는 지금 참여자 간에 갖고 있는 이런 법칙들이 제대로 맞는지 이런 걸 검증해 주시고 그 대국민 서비스를 통해서 퍼블릭 블록체인처럼 보이도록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블록체인 솔루션은 특이하게도 오픈소스 블록체인 솔루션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 측면에서 나와서 그 중에서 이더리움, 하이퍼레저 패브릭, R3 코다 세 가지 블록체인 솔루션이 가장 낫고요. 그 중에 저희 같은 경우는 하이퍼레저 패브릭이라는 솔루션을 쓰고 있고 1.4 버전이 이제 2019년 1월에 출시가 돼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갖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뭐 그런 기능들의 한 70, 80% 정도를 충족시키고 충족 못하는 부분은 다른 솔루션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 오픈소스 블록체인 솔루션은 리눅스 파운데이션에서 만든 하이퍼레저 프로젝트의 가장 대부분이고요. 블록체인 엔진으로 Fabric, Sawtooth 이런 5가지 엔진이 있고 툴로서 한 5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 Fabric, Explorer, Composer, 뭐 Caliper 여러 가지 도구들을 써서 블록체인 사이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사이트를 만들면 한 가지 그 솔루션을 쓰면 되는 게 아니라 한 10가지에서 한 15가지 정도 솔루션을 써서 블록체인 사이트를 구축하게 됩니다. 작년에 프라이빗 블록체인 기반 축산물 이력관리 시범 사업을 적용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사업의 맨 처음 나온 주제 같은 경우는 이 블록체인을 왜 하느냐라는 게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제 국내에는 이력제란 축산물 이력제란 굉장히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좋은 제도가 있긴 한데 이게 5일 이내에 데이터를 수집을 합니다. 근데 물류가 발전하면서 돼지를 잡고 2, 3일 내에 와서 제가 먹고 난 다음에 어떤 결과를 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실시간 실물 단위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작년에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규정상 사육, 도축, 포장 처리, 판매 단계 등의 이제 국가 규정이 있고요. 그래서 판매 단계 같은 경우는 뭐 정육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정육점에서 매입까지는 관리를 하고 있는데 매입 이후는 개인적으로 관리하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함으로써 실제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10분 내에 이슈를 해결해 보자라는 게 이 사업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아까 계속 소개해드렸듯이 월마트에서 2초 만에 어떤 블록체인으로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데 그런 결과를 한번 검증해 보자는 사업이었고, 크게 이제 총채벌이 한우라는 브랜드 경영체를 통해서 사육에서 판매까지 일관돼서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자. 근데 급식계 관련해서 이슈가 없는지 점검해보자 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이 사업을 하면서 이제 이슈가 학교 급식 측면에서는 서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하나를 납품하기 위해서 처음에 여러 서류가 들어오는데 이 서류가 다 맞느냐라는 걸 검증을 해주자. 그래서 축평원에서는 나중에 이제 이거를 일괄로 검증할 수 있는 뭐 이런 시스템도 만들고 하는데, 도축검사 증명서, 그다음 등급 판정 증명서, 그다음 친환경 농산물 증명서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나오고 이걸 어떻게 보관하느냐의 고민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농장 측면에서는 지금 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각 귀표가 언제 이 소의 연령을 갖고 언제 출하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쉽게 알았으면 한다는 이슈가 있었고, 도축장 측면에서는 도축장에 도착을 했는데 이런 소가 어떤 소냐라는 걸 확인하려 그러면 소의 귀표를 떼서 확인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걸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소가 없었겠냐라고 하고, 정부 기관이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하도 속이니까 속이지 않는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저희는 이제 속이지 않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농장하고 도축장은 현재 육안으로 확인해서 그 전화로 신고하던 거를 시스템으로 확인해서 핸드폰으로 체크를 해갖고 블록체인에 등록하고 내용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귀표 자체에서부터 바꿔야 돼서 귀표 비용이 상당히 육안으로 확인할 때 한 1,500원 정도였는데 여기는 한 뭐 그 10,000원 이상의 비용이 나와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판매장이나 급식소 같은 경우는 서류 발급이 있는데 아까 도축검사 증명서, 뭐 등급 판정 확인서, 친환경 환경 증명서는 기본이기 때문에 이걸 어느 기관에 받아서 가공장에 받아서 또 이걸 판매장에 가면 서류를 또 복사해갖고 복사해서 또 전달을 합니다. 최종으로 받은 사람은 이걸 또 남한테 줘야 되기 때문에 시스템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이 사람이 할 일이 많아지는데 이런 것들을 다 그냥 블록체인에 등록을 해놓으면 뭐 QR코드를 스캔한다던가 이 서류 내용을 스캔해서 핸드폰을 확인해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아까 문서 종이 증명서를 최소화할 수 있고 종이 증명서 유통을 증명할 수 있는 방안을 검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블록체인을 썼을 때 가장 큰 고민은 이 고기, 그러니까 소 한 마리를 자르면 소 한 마리를 분해하면 등심이 50kg 정도 나오는데 진짜 우리한테 그 이력 번호에 그 소의 50kg가 다 왔느냐, 그런 걸 알고 싶어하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30kg짜리 이 가공장에서 온 게 있는데 학교 ABC로 10kg, 10kg, 10kg를 보낸 거냐 아니면 10kg, 10kg, 20kg를 보낸 거냐, 그런 걸 검증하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현재로도 이거를 검증할 방안은 없고요. 그래서 이 가공 데이터를 전 블록체인 서버에 등록을 해서 블록체인 내에서 뭐 A 학교에는 10kg 갔고 B 학교에는 8kg 갔고 C 학교에는 12kg 갔다. 이런 식으로 하면 투명하겠다라는 이제 방식까지는 검증을 했고요. 이렇게 하려다 보면 이제 가공장하고 판매장, 학교 급식 납품하는 민간 사업자들의 업무 프로세스를 바꾸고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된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고기 위생 문제가 발생이 되면 전체를 모니터링해서 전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하는 시간을 어떻게 하면 단축할 수 있느냐. 유통 경로를 블록체인으로 한번 해보니까 쉽게 쉽게 모니터링 되더라. 아까 그 월마트에서 한 2초 정도 걸렸다는데 이것도 쉽게 뭐 한 2, 3초면 되더라라는 걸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 사업에 비추어서 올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사례 분석 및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록체인에서 공급망 관리에서 왜 쓰냐? 그러니까 여러 이력 추적이나 품질 추적을 위해서 블록체인을 쓰는데 왜 쓰냐? 일단 블록체인을 쓰면 다자간의 가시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는 가시성이라는 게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면 각각 개별적으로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체가 연결돼서 내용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 축산물 이력제, 뭐 소고기 이력제 같은 경우는 최초 내가 물건을 살 때 어느 농장에서 어느 그 도축장을 거쳐서 어느 가공장을 거쳐서 어느 정육점에서 샀다, 이런 흐름을 알고 싶어 하기 때문에 블록체인의 입장에서는 이런 흐름이 보인다는 거 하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투명해진다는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누구든지 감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어떻게 됐는지 하는 한계성을 극복하고 투명하게 감사를 해서 믿을 수 있다. 그런 점이 있고, 블록체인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의 자동화를 하게 되고, 아까 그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아까 상호 검증 기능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그 생산한 이력하고 납품한 이력을 상호 비교해서 틀리면 삑 뭐 이런 식으로 더 다시 체크해라 이런 식의 기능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협업을 기반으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농산물이나 수산물, 뭐 축산물, 식품 같은 경우 모든 저희가 먹는 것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공급망을 전체적으로 쉐어하면서 훨씬 더 바른 먹거리, 안전한 먹거리를 가져갈 수 있고 좀 더 바른 먹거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례를 살펴보면 월마트 같은 경우에는 월마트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하고 중국의 돼지고기, 미국의 망고에 대해서 시범 사업을 한 다음에요. 9개 업체에 대해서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9년 9월까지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잎채소, 잎줄기 채소에 대해서 무조건 블록체인으로 납품하라고 돼 있고 그 시범 타겟으로 이제 돌이라는 회사하고 이 블록체인을 같이 시범 사업을 하고 이 결과로서 이제 그 4월 달에 그런 어떤 그 recommend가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돌이라는 회사가 월마트하고 같이 해보니까 기존에 그 블록체인으로 찾아가다 보니까 기존에는 이런 흐름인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이런 흐름보다는 이런 흐름이 많더라. 훨씬 더 이쪽에 supply chain 관리에 좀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게 가장 큰 돌에서의 교훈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난 2월에 GSFI 그 컨퍼런스에서 돌 매니저를 만났는데 돌 쪽에서는 현재 알고 있는 거하고 실제 블록체인으로 돌려보니까 다르더라. 그런 것들을 검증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이 부분은 뭐냐면 현재 이게 박스로 납품되는데 요 제품 코드 이외에 뭐 RFID 칩 같은 경우를 넣어서 전체적으로 그 데이터를 추적할 수 있게 요 과정을 추적할 수 있게 만든 사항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co-op이라고 협동조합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뭐 그 여러 협동조합들이 있는데 이제 co-op 같은 경우는 영국의 협동조합인데 그 NGO하고 협동을 해서 바른 먹거리 측면에서 그 바르게 잡은 인도네시아 잡은 참치만 먹자 그런 컨셉에서 출발을 했고요. 인도네시아 NGO에서 어부가 잡은 걸 인증을 해주고 그 결과를 전송을 해주면 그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뭐 참치 캔을 만드는 프로세스를 연계해서 이런 RFID 칩을 붙여서 그걸 보면 내용을 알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적으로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게 구현을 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식품 분야에 많이 쓰이는 거는 뭐 와인입니다. 유럽 사람들이 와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2불에서 뭐 한 7만 불짜리 와인도 있는데, 와인이 어느 와이너리에서 재배가 됐고 어디서 뭐 숙성됐고 어느 농장에서 재배가 됐고 숙성됐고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그 와인 안에 있는 요 내용을 보고 알 수 있는, 요걸 클릭하면 전체적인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요 스토리를 왜 만드냐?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제품은 와인은 굉장히 공급 과다입니다. 그러니까 식품이나 농산물이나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공급 과다 상태에서 내 걸 어떻게 팔 수 있겠냐? 스토리를 만들어 갖고 팔자. 그런 컨셉에서 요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아까 네덜란드의 알버트 헬렌, 그러니까 아홀드라는 자회사인 알버트 헬렌 그쪽 매니저를 만났는데 그쪽에서 하는 얘기가 오렌지 주스 네덜란드 회사가 많다. 왜 우리 걸 사 먹어야 되냐? 그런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 우리 걸 사 먹어야 되냐? 그래서 오렌지 그 브라질 농장에서 오는 경로, 내부 그 생산 경로를 블록체인 이렇게 보여줘서 이걸 보고 믿고 우리 걸 사 먹어라. 그런 측면에서 이런 블록체인을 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을 구축할 때 뭘 고려해야 되냐, 그걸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은 이제 구축 목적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블록체인은 이력, 신뢰 기반 이력 추적, 그다음에 정보 공유에 집중된 거고요. 네, ERP나 BW를 만들자는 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기능을 블록체인으로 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업무 시스템이나 뭐 관리 시스템하고 연계해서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을 구축할 때 실시간 실물 관리 환경 정비가 필요합니다. 블록체인의 데이터가 제대로 된 데이터가 실시간에 들어와야 그 블록체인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사전 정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블록체인을 하다 보니까 블록체인은 어떤 데이터를 저장하는 도구입니다. 이거를 볼 수 있는 DApp을 만들어서 내용을 보거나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아까 실시간 실물 환경 측면에서 IoT 장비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IoT 장비를 준비해야 됩니다. 또한 블록체인 간 네트워크도 뭐 작년 할 때는 크게 고민이 안 됐는데, 그러니까 특히 이제 미국 쪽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미국의 소고기를 많이 팔고 싶어 합니다. 미국에서 소고기 이력제를 우리가 만들어 줄 테니 사가는 쪽, 한국, 일본, 대만 쪽에서는 니네가 수입만 만들어서 좀 사가주라. 우리 잘 알려줄게. 뭐 이런 사례가 있다던가, 중국의 징동닷컴 같은 경우는 호주산 소고기를 팔면서 중국에서 믿지를 못하니까 호주산 소고기의 뭐 사육에서 도축 가공까지를 블록체인으로 보여주고 징동닷컴 자체 수입 블록체인을 보여줌으로써 전체 연계해서 보여주는 식으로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 위주로 해서 블록체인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을 또 어디에 쓸 수 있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좀 정리를 해보면 블록체인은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데 보안이 상당히 강조된 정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블록체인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건 좀 큰 기업 이런 쪽에 중심에 하다 보니까 조그만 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정보원에서 말씀하셨듯이 위생등급제나 레스토랑 쪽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들이 전 세계적으로 있거든요. 조그맣기 때문에 뭐 여기다 별도 시스템을 두고 관리할 수도 없고 뭐 농장이라든가 조그만 소규모 레스토랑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걸 봤을 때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예전에 수작업으로 수기로 했던 거를 전체적으로 다 자동으로 기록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버거씨병이라 해서 햄버거 온도가 문제가 되니까 그 온도를 쿵 누르면 자동으로 시스템이 집계돼서 관리될 수 있도록 뭐 그런 식으로 체크한다든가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다음에 메트로라는 식자재 공급 회사는 자기 고객들이 일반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들의 관리를 할 수 있게 이런 기능들, 지금 손으로 만드는 것들을 시스템에서 넣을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블록체인의 보안 기능, 그러니까 레스토랑들끼리는 모르고 전체 내용을 볼 수 있는 뭐 사스형 시스템을 만들 때 블록체인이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또한 뭐 여기가 관공서 입장에서 가장 이제 블록체인을 쓴다 그러면 학교 급식이 가장 그 적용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급식의 입고 날짜, 제품 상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제품 어떤 제품이 왔느냐, 축산물이 왔느냐, 농산물이 왔느냐, 뭐 로컬 푸드가 왔느냐를 검수하는 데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제대로 조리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해서 그 조회하는데 이런 데에다가 쓴다 그러면 블록체인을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은 자체적으로 좀 추진하기가 학교가 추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정부 주도적으로 지원해서 추진하는 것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